남자 천미 삼 조 인천 선악 박용환님, 대전 피닉스 이정균님, 대전 피닉스 이정균님,
라클선 화이팅!
대전 피닉스 이정균님,
아무튼 부부가 있긴 한데.
비티에스 문성준님, 파란색. 이정균님, 이정균님, 이정균님이세요?
화이팅!
아니요, 다다 다음 주인데 준비하셔야 돼요. 다음 다음 주.
회장님 화이팅!
어휴.
추월하면 저 아니로 바로바로
아, 들어 전에는 안
어, 안, 안에도 추월해도 돼. 대전 피닉스 손병건님, 손병건님, 전주로그 한은성님,
야, 조금 힘내고 화이팅!
목포 이정훈님, 준비되면 이쪽으로 오시죠.
오, 회장님 화이팅! 제 신발끈도 풀어졌어. 천미 뛰려면 얼마나 힘든데.
자, 한 바퀴 남았어요.
남자 남자 오십 대 경기 마치고 정빙이 있겠습니다. 남자 천 미터 오십 대 경기 이후에 정빙이 있겠습니다.
와, 오호. 스타트 좋아, 전주로그. 아니다, 시티즌이냐. 어허. 아유, 이게 다 헷갈려가지고 큰일 났다, 이제. 그냥 어.
다 응원해. 화이팅!
야, 아니로 추월해도 돼!
한은성 회장님 아니잖아.
아, 사조, 여기 선배님 사조래.
아, 저 계시네,
<laughs>
화이팅!
이따가 이제 봐. 잘하면 이현호 <clears throat> 회장 지나 이제 나갈 수도 있어.
대전 피닉스
화이팅 화이팅! 이현호 화이팅!
안 계시나요? 대전 피닉스
봐, 다 나가지?
잘 나가죠?
안 계시면
오, 오, 오,
아, 인사 봐야 돼.
오. 오. 힘 빠지신 것 같은데? 안 타시는 것 같은데? 오, 시티즌 화이팅!
인천 선합 인원식님, 인원식 손 들어주세요. 예. 준비되시면
형, 인, 인, 두 바퀴 남았어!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분은
이현호 힘내! 어.
대전 피닉스
달려, 달려!
안 계시나요? 손병원님.
무리하지는 마야 돼, 우리는. 와! 오! 아! <laughs> 오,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어?
인천 우리존 최승덕님.
아니, 다, 다 타신 거 아니야? 비티에스 선악?
손병건님 안 계시죠?
피닉스.
네, 대전 피닉스 이 분 처리하겠습니다.
오!
화이팅!
자세 좋고.
네, 일쪽으로 썼습니다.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어, 왔어.
아이고 추워라.
어디 있어? 아, 아홉 개 이렇게 긴지.
아, 이거 진짜 찍는 사람도 길어. 천미. 옛날에 우리 다 그런 거 어떻게 뛰었나 몰라. 오!
네,
오!
박용배님.
아니, 키가 그렇게 큰데 자세 좋은 거 봐.
박용배님 기권인가요?
네, 네. 누구 아무나 뛸 사람 있으면 뛰어 그냥. 화이팅! 오! 바짝 따라왔어! 바짝 따라왔어! 손 짚다가 시간 더 느리고 더 든다 이제.
화이팅! 한 번 더!
인 잡아 인!
인 잡아 그래 손을.
아, 아, 아.
저거는 못 나가지? 화이팅!
오! 어, 천미 진짜 길어.
손이 길어. 아, 많이 찍었다고. 화이팅! 따라오네.
우와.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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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야, 아까워. 오.
세 번이네? 성원 선배님 운동하시나?
십칠 조 인천 선화
하셨겠지. 오후.
어, 화이팅!
성남 빙상
선배님 화이팅!
서경 선배님 어디 가셨어요?
주무신다며.
아, 주무신 거야?
<laughs> 은정이가 이불 덮어주고 어때?
안 타고?
이불은 안
대전 피닉스 장준건님, 장준건님,
화이팅!
빨리 교대로 이름 불러.
정말 화이팅!
빨간색. 대전 시티즌 김재용님.
이름 까먹었어. 화이팅!
야, 음.
한흥 선배님.
오! 어머, 질른 줄 알았어.
잠시만요.
여기 많이 서 있으면 혼난다.
한흥 선배님 화이팅!
화이팅!
좀 훈련해줘야지.
와, 막 나가신다.
성남 빙상 정수영님,
어, 우리 저기
인천 선화 신학수님,
한흥석 화이팅!
화이팅!
이성호 화이팅! 빨간 모자 되게 귀여우시네?
배동기님,
와, 한흥석 선배님 장난 아니야?
대단하시네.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이따 이제 손 들어, 손 흔들어 주실 거야.
김현태님,
나중에 힘 빠졌어.
파란색.
이정원 선배님 힘 빠졌고.
음.
오!
오, 멋쟁이!
화이팅!
서커스 강철민님, 서커스 강철민님.
화이팅!
한흥석 화이팅!
이성훈 선배님. 선배님 그래도 잘 타시네.
오! 와, 와, 와! 오!
안녕하세요,
한흥석 화이팅!
와, 진짜, 왜, 어?
어, 둘이 뛰는 거야?
예전, 예전에는 안 그러더니 어떻게 천미가 이렇게 길어.
강철민님 오셨나요? 서플선
아우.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몰라.
타는 선수들도 너무 힘들어 보이고, 또
어,
이중건 화이팅!
찍는 나도 너무 <laughs> 힘들어.
최승덕이 화이팅!
<laughs>
부산빙상 정성철님,
이중건님 아니야.
잘 타, 뭐 워낙 잘 타.
부산빙상 정성철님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타는 게 똑같아?
손 들어주세요. 정, 정성철님.
아닌데. 아닌데? 이걸 봐봐.
어, 발놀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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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기.
<laughs>
근데 키도 크시고
아, 스피드네.
어, 비슷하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음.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어, 앞에 저기잖아.
최승덕 화이팅!
최, 최 사장님.
어?
최, <laughs> 어,
승덕이 화이팅!
아, <laughs>
아니, 뒤만 신경 쓰다가, 어머.
그만큼 여유 있다 이거지. 여유 있다 이거지.
오!
재승덕 선배님 화이팅!
최승덕 화이팅! <laughs>
아, 저 뒷분도 만만치 않은데, 달리는 속도가 다 제대로.
나갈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다음이 형모 씨인가 어디 갔어?
안, 안 보여. 잘 안 보여.
저,
아니, 근데 아까 두 바퀴를 갔는데.
대전 피닉스 김영진님,
최승덕 화이팅!
김영진님
호호! 나간다!
막지 이제 저 양반은 막을 거야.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쪽에.
반드시 막을 거야.
아, 화이팅!
봐!
그래, 아유, 뭐 있니?
<laughs> 여, 여기 다 들어.
대충 하면 되지.
아, 그건 맞아.
내 축구 살리려면.
어, 그냥 따라만 가세요, 안전하게. 막판에 기회 올 수도 있어.
아, 어, 어, 역시 우리 최 사장 역시, 어,
오!
와!
역시, 어,
밖으로 놓치네. 화이팅!
살아있어! 우와! 발레밀기, 발레밀기! 발레밀기!
대가리 내밀기, 아,
밖으로 치다가 이거
강릉 권용태님,
아, 잘하셨어, 잘하셨어.
날밀기를 왜 안 해?
권용태님, 권용태님,
오!
어이, 수고했어, 수고했어.
질주본능 고대룡님, 질주본능 고대룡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오! 어디서 반가운 이름이 막 들리는데? 스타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고정목님, 고정목님,
오, 마이클 이 등이다, 이 등.
전주로브 고정목님. 마세요. 노래 잠바 안 돼요. 빨간.
네.
부산빙상 이준건님,
마이클 화이팅!
자, 있어.
화이팅 화이팅!
잠깐 나가.
빨간색.
앞에 잘 타.
화이팅!
이제 이름도 자꾸 가물가물해. 이름도 생각이 안 나잖아.
까먹었어, 다.
시티즌.
인천 선학 강영길님.
음.
화이팅! 마이클 화이팅!
장준권. 오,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성남빙상 이망문님.
응?
전주현역 이병환님.
미소님, 미소님, 봐봐. 뭐, 잘 해보면 어쩌면 될 것 같아, 그지?
이병환님.
막판에 가서.
아, 중간에. 아, 화이팅!
뭐, <laughs> 오!
저렇게 하면 힘이
어,
마이클! 마이클 화이팅!
힘내, 힘내! 어젯밤에 술 좀 마셨어.
<laughs> 술을 많이 마셨어.
<laughs>
화이팅!
아니야, 저기, 대전, 어, 시티즌 거기하고 붙어, 붙은 거야.
뒤, 뒤에 보면서 가네.
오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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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마이클 화이팅!
어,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여기 지나가려면 또 막 잘라야 되지 않니?
다 뻥이야.
뻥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잘났어요.
장준권 화이팅!
잘났어.
피닉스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수영 화이팅! 와, 그도 저기 뭐야. 일 번 레인이야.
아, 여기 좋네. 힘이 좋으니.
저 옛날 주법을 쓰네, 스타트를.
어.
<laughs>
뒤에 가면 어떡해. 앞에 가야 앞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작전이 있네.
오!
아, 화이팅!
선두하고 너무 멀어졌다. 따라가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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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장광용님,
괜찮아.
대전 시티즌 장광용님,
여기 빨리 뛰어넘어 가야 돼. 빨리 가.
백기로님, 빨간색, 아 파란색, 파란색.
이제 저분 따라가야 돼. 정산 화이팅!
그렇지. 좋아.
대전 시티즌 장광용님.
바짝 붙여.
그렇죠.
화이팅!
좀 더 붙여. 막판에 여기 붙어갖고 질르면 진짜 끝내준다. 그 힘 다 어디 갔냐?
힘이 없네. 어제 너무 너무 저기.
너무 초짜 티가 나잖아. 씨. 막 달려버려 그냥. 막 질러. 그렇지. 가봐 가봐 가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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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화이팅!
오! 야, 여기서 마지막이야. 여기 마지막.
아, 끝난 거야?
잘했어 잘했어.